일 번 문제 풀어볼게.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이거의 값은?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구할 수 있겠지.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서 이가 되고, 두 근의 곱은 이분의 일 이렇게 되지. 그리고 얘는 어떻게 구하냐? 분모를 알파 베타로 만들어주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지. 그래서 이거를 구해주면 되는 거야. 분모에 분수가 있으면 분자에다가 분모의 역수를 곱해주면 돼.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다. 이 번 문제 풀어볼게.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할 때 이거의 값은? 그러면 두 근의 합을 구해보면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사 해서 사가 되고, 두 근의 곱 알파 곱하기 베타는 일분의 일이 돼서 일이 되겠다. 이거의 값은 분모를 알파 베타로 만들어주면 이렇게 되겠지? 이거를 여기 대입해주면 일분의 사가 돼서 이 번이 정답이다. 삼 번 문제 풀어볼게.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할 때 이거의 값은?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먼저 구해볼게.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삼 해서 이분의 삼이 되고, 두 근의 곱은 이분의 사가 되고, 그래서 이가 된다. 이거는 어떻게 구하냐? 알파 베타로 묶어주면 이렇게 쓸 수가 있거든. 그래서 여기에 이거 대입하고 여기에 이거 대입해서 계산해주면 삼이 된다. 삼 번이 정답이다. 사 번 문제 풀어볼게. 이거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일 때 이거의 값은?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일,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? 얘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곱셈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쓸 수 있겠지? 이거를 여기에 대입해주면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사로 나오게 되고 일 번이 정답이다. 오 번 문제 풀어볼게. 이 차 방정식 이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할 때 이거의 값은 두 근의 합과 곱을 구해주면 이렇게 나오게 되고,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곱셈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되겠지? 이거를 여기에 대입해주면 이렇게 나와서 일 번이 정답이다. 육 번 문제 풀어볼게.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이거의 값을 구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사가 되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? 이거의 값은 곱셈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쓸 수가 있어. 여기 있는 거를 이제 여기다 넣어주면 이렇게 돼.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다. 칠 번 문제 풀어볼게. 이 차 방정식의 두 근 알파 베타에 대하여 이거의 값은 두 근의 합과 곱을 구하면 이렇게 되고, 얘를 이제 계산해주면 이렇게 돼. 여기서 얘를 마이너스 일로 묶어주면 이렇게 되고, 이렇게 돼서 정답이 오 번이 되겠다. 팔 번 문제 풀어볼게. 이 차 방정식 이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할 때 이거의 값은, 그러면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구해주면 두 근의 합은 오가 되고 두 근의 곱은 이분의 삼이 되겠지? 이거는 알파 베타로 묶어주면 이렇게 돼서 여기에 이분의 삼, 여기에 오를 대입해주면 이분의 십오로 계산이 되겠다. 삼 번이 정답이다. 구 번 문제 풀어볼게. 이 차 방정식의 두 근 알파 베타에 대하여 이거의 값은 두 근의 합과 곱을 구해보면 이렇게 되겠지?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곱셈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써줄 수가 있다. 이거를 여기에 대입해주면 이렇게 돼서 삼 번이 정답이다. 십 번 문제 풀어볼게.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을 A, 두 근의 곱을 B라 할 때 A 더하기 B의 값은, 여기서 우변이 영이 아니지. 이럴 때는 우변에 있는 걸 좌변으로 옮겨준 다음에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줘야 된다. 그래서 정리를 해주면 이렇게 되고, 양변을 삼으로 나눠주면 좀 더 깔끔하게 되니까 양변을 삼으로 나눠줄게. 이렇게 되겠지? 우변에 영이 오도록 이렇게 만든 다음에 두 근의 합을 구해주면 A는 삼, 두 근의 곱을 구해주면 B는 일이 되겠다. A 더하기 B는 사, 사 번이 정답이다. 십일 번 문제 풀어볼게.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이거의 값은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사, 알파 곱하기 베타는 오로 쓸 수 있겠지. 얘는 이제 분배 법칙을 통해서 계산해주면 이렇게 되고, 여기에다가 오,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넣어주면 계산했을 때 이로 나오겠다. 삼 번이 정답이다. 십이 번 문제 풀어볼게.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얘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할 때 이거의 값은 두 근의 합과 곱을 구해주면 이렇게 나오겠지. 자, 그 다음 얘를 이제 계산해주면 이렇게 되고, 여기에 이거 대입하고 여기에 이거 대입해주면 영으로 나오니까 삼 번이 정답이다. 십삼 번 문제 풀어볼게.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마이너스 일, 삼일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 A 더하기 B의 값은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이 이거 두 개를 더한 거니까 이가 되고, 여기서 마이너스 일분의 A 이렇게 나오겠지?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이가 된다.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는 여기에서 일분의 B 이렇게 돼서 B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다. 두 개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오. 삼 번이 정답이다. 십사 번 문제 풀어볼게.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할 때 이거를 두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에서 x의 계수는 일단은 이거 두 개를 먼저 구해볼게. 그러면 여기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, 알파 곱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. 얘하고 얘를 두 근으로 하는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은 어떻게 구하냐? x제곱 빼기 두 근의 합, 그러니까 얘하고 얘를 더해주는 거야. 그리고 x 더하기 두 근의 곱, 얘하고 얘를 곱해주면 돼.
는 영 이렇게 써주면 되거든. 그래서 얘를 계산해보면 이렇게 되지. 그러면 마이너스 곱해지니까 이렇게 되겠고, 얘는 이렇게 돼서 이 차 방정식을 만들어준 거다. 여기서 x의 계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가 되겠지? 일 번이 정답이다. 십오 번 문제 풀어볼게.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할 때 이거를 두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은, 그러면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구해주고 이거를 두 근으로 한다고 했으니까 두 근이 이하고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? 얘를 두 근으로 하니까 x제곱 빼기 두 근의 합 마이너스 일이겠지? 곱하기 x 더하기 두 근의 곱 마이너스 육 되겠지? 는 영. 얘를 정리해주면 이렇게 돼서 정답이 일 번이 되겠다. 십육 번 문제 풀어볼게. 두 수 이거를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을 구한 것은 x제곱 빼기 두 근에 합하면 되겠지? 여기를 더해주면 이, 그 다음에 x 곱해주고 더하기 두 근의 곱, 두 개 곱하면 이가 되겠지? 그 다음에 는 영 이렇게 써주면 된다. 따라서 삼 번이 정답이다. 십칠 번 문제 풀어볼게. 두 수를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을 구하면, 그러면 x제곱 빼기 그 다음에 이제 두 수를 더해준 거 이가 되겠지? 이, 그 다음에 x를 이렇게 써준다. 더하기 두 수 곱해준 거는 사가 되겠지? 그래서 사, 그 다음에 는 영 써주면 되는 거야. 이 번이 정답이다. 십팔 번 문제 풀어볼게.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이거일 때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a 더하기 b의 값은, 지금 이 차 방정식에서 x제곱의 계수, x의 계수 상수항이 모두 실수잖아. 그러니까 근이 허근으로 나오면 또 다른 한 근은 켤레복소수가 되겠지. 그래서 얘의 켤레복소수는 일 마이너스 이아이가 된다. 그러면 이거와 이게 두 근이 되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이가 되고 마이너스 a, 두 근의 곱은 오가 되고 b가 되겠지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로 나오니까 이거하고 이걸 더해주면 사 번이 정답이다. 십구 번 문제 풀어볼게. 이차 방정식의 한 근이 이 플러스 i일 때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a 더하기 b의 값은, 여기서 x제곱의 계수, x의 계수 상수항이 다 실수인데 근이 허근으로 나왔지? 그럼 또 다른 한 근은 이 근의 켤레복소수가 되겠지. 그래서 이 마이너스 i가 또 다른 한 근이 되겠다. 그래서 두 근의 합은 사가 되고 마이너스 a가 되겠지. 두 근의 곱은 오가 되고 b가 되겠다. A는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마이너스 사 더하기 오는 일이 돼서 일 번이 정답이다.